생각나서 oh no.
아!
진짜 바보 같다. 일요일 휴무지를 검색 안 해봤네.
이번에도 김희성 몸국을 못 먹었는데, 이번에는 용두네 해장국이라고 접짝 뼈국, 이것도 엄청 맛있다고 해가지고 추천받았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양은 엄청나게 많네.
그 매운맛도 있더라고. 근데 매운맛은 틈새라면 정도라고 해가지고.
아, 그럼 이걸로 시킨 거야?
어, 틈새라면 촬영 아니면은 하나 먹어볼까 했는데 이렇게 고기 양이 많은데 12,000원이면은 맞지?
진짜 싼 거 같다. 이게 무슨 맛이지? 진짜 특이하다.
약간 해장국 같은데 그냥? 뼈 해장국.
그냥 해장국?
흰색 뼈 해장국 먹는 느낌. 아, 그리고 매운 거 먹고 싶으면 여기 양념 있거든? 그거 넣어서 먹으면 된대.
아, 근데 국물은 생각보다 안 느끼하다.
응. 근데 뭔가 고기 맛이랑 국물 맛이랑 좀 다르지 않아?
고기는 그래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냥 느끼함을 느꼈는데, 고기 먹고 딱 국물 먹었는데 하나도 안 느끼하네. 좀 고소한 느낌이야.
맛이 달라서. 응.
많다.
매운 거 어때?
매운지 모르겠어. 내가 그냥 너무 조금 넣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 접착뼈라는 게 돼지 머리랑 갈비뼈 사이의 뼈래. 그리고 앞다리뼈랑 갈비뼈 사이의 뼈. 길모자가 이게 더 다양하네. 잠옷도 귀엽다. 수면 잠옷도 있고. 사람 더 많다 여기.
오, 우와, 바이제 맛, 땅콩 맛.
여기 뭐 술도 있네요. 향수, 땅콩 막걸리. 오, 한라산 190 처음 보네. 족끄띠? 이거 욕하는 거네.
아닌데 여기는 흐름 나 이거다 이거.
아, 이게 나진이야?
어.
멋지다. 들어가도 되나?
완전 예쁘다. 그렇지.
꽤 비쌌겠는데?
근데 20만 원.
응. 이쁘다.
응.
주방도 이쁘다. 와.
응, 여기 이 조언에서 내가 사진 찍으려고 여기를 그거 한 거야.
어. 어. 어.
여기 예약한 이유가 뭐냐면 바로바로 이 컨셉 보고 반했기 때문이지.
응. 응.
기다려봐.
응. 디자인들이 다 너무 이쁘다. 라디오도 있네? 블루투스 스피커인가? 에어드레서도 있고. 비데. 우와. 샴푸. 완전 신식 같은데?
응.
밖에 정원도 있고. 와. 우와.
잘 골랐지?
응. 너무 좋은데? 저기까지 다 우리 거야?
어, 뭐 어디까지?
저 밖에도 있었잖아? 요 부분?
어, 요 부분 우리 거.
일로 나갈 수 있고. 아, 저기 또 집이 있구나.
여기는 꼭 잘 닫아달래.
응?
꼭 잘 닫아달래.
아.
벌레가 들어올 수 있어서.
어휴, 그럴 수 있겠다.
응.
너무 잘 해놨다.
어. 웬만한. 아, 동치미 국물 너무 먹고 싶어.
시큼한 거.
어. 음. 음. 오.
왜? 음.
부끄러워. 오.
대가 들어가나?
응? 응?
응?
언제 일어났어?
방금 전에 8시 조금 지났어.
응?
8시 20분에 조식은 되지?
30분.
30분?
어.
지금 거의 완전 태풍이 부는 것 같은. 이거는 진짜 어제 찍길 잘한 것 같아. 비가 지금 오고 있는데 옆에서 내리고 있어.
음.
오, 맛있겠다.
처음에 신청 안 했거든.
어.
근데 사람들이 꼭 먹으래. 또 못 참지?
와, 맛있겠는걸?
사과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네.
빵이 딱딱한 느낌? 아, 잘라먹는 거야? <laughs> 그냥 내가 먹을래.
베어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너무 맛있어.
맛있다. 사과 되게 잘 어울리네. 안에 치즈인가?
응. 이렇게 두꺼운 치즈가 있구나. 이거 잘 먹는다. 근데 15,000원 할만할지도 몰라.
맛은 있다.
응, 여기 퀄리티가 좋아서.
응.
여기는 우리밖에 없잖아. 근데 우리만을 위한 재료들을 산 거잖아.
응.
재료값만 해도 3만 원 넘을 것 같은데? 빵, 사과, 치즈, 햄.
이것도 뭔가 많이 들었는데?
응. 소스, 채소, 요거트, 파인애플, 그래놀라, 포도, 딸기, 주스.
오, 맛있다. 이거 풀?
요거트?
요거트?
수분을 뺀 게 그릭 요거트.
난 요거트가 다 그렇게 생긴 줄 알았어.